네, 안녕하세요. 제가입니다. 어, 오늘 시간에는 Offset Curve in Face 하고요. 그 다음에 Combined Projection 이 두 가지 옵션에, 어, 명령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Offset Curve in Face부터 시작을 할게요. 어, 저는 여기 radial key 올려놨고요. 어, 먼저 Offset Curve in Face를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이 Offset Curve in Face는요, 어, 우리가 예를 들면 지금 제가 여기 앞에 블럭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여기 곡면이 되어 있는데 이 곡면에 있는 여기 모서리선 있잖아요. 모서리선. 이런 모서리선을 이 곡면에 그대로 이렇게 offset을 시키고 싶어요. 이 곡면의 상태에서. 그래서 이 모서리선을 그대로 곡면에 어, offset을 할 때 쓰는 게 Offset Curve in Face입니다. 이거는 꽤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쓰는, 어, 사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offset 하고자 하는 이 커브선을 선택을 할게요. 이거는 이제 어, tangent curve로 바꾸고 쓸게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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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그 모서리 선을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Select Face or Plane이라고 하는 이 항목을 활성화 시켜 주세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그 곡면 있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그 곡면을 선택해 주시고요. 이 면 안에서 어, offset을 시키겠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제가 한 십 밀리미터 정도 offset을 시키고 싶다. 그러면 이 곡면 안에서 전체적으로 십 밀리미터만큼 offset이 됩니다. 되게 간단해요. 자, 오케이를 눌러서 이렇게, 어, offset을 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이 모서리 선을 그대로 투영을 해서. 어, 그래서 이런 거는 어디다 쓰느냐? 뭐 예를 들면 이런 것에 쓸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어, 어떤 제품을 만들었어요. 제품을 만들었는데 어, 이거 밑, 이거에다가 이제 위에다 이렇게 끼우는 케이스를 만들고 싶어요. 끼우려면 뭐 이렇게 한쪽은 올라와야 되고 한쪽은 뭐 들어가는 형태로 암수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끼워지는 형태로 만들고 싶을 때 쓰시면 돼요. 그래서, 어, 예를 들면은 이 상태에서 뭐 제가 우리 예전에 그 배운, 어, 그, 그거 배웠었죠? 그 divide face라고 기억나시나요? 어, divide face라고 우리 전에 배웠었죠? 그래서 divide face를 이용해서 이 면에, 어, 칼집을 새겨 넣을 거예요. 이런 그대로. 그래서 divide face를 이용해서 이렇게 그대로 칼집을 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우리 그 돌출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돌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물론 이제 벡터는 수직된 방향 그대로 할 거고요. 이렇게. 그리고 높이는 한, 어, 한 오 밀리미터 정도 할까요? 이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반대쪽에, 어, 블럭 하나 만들고 이거 그대로 빼면은 이제, 어, 위와 아래가 딱 끼워지는 어떤 뭐 그런 케이스 같은 걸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위와 아래가 조립이 되는 형태로 어떤 제품을 개발하셔야 된다. 그러면 이런 시-, 이런 식으로 이제 벽과, 어, 이렇게 이 끼워지는 형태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뭐 반대로 이 녀석이 이렇게 위로 올라올 수도 있게 되겠죠. 그래서 Offset Curve in Face는 이런 형태로, 어, 끼워지는 형태로 어떤 제품을 만들어야 된다. 그럼 케이스 같은 거, 케이스 보면 이렇게 음과 양의 형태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어, 디바이, 아, Offset Curve in Face를 이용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되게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Offset Curve in Face. 어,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그 Project Curve예요. 어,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제품을 모델링 하실 때 자주 쓰일 요소가 있는 부분인데, 프로젝트, 어, Combined Projection은요, 어, 이런 거예요. 제가 지금 여기 보시면 엑스와이 정면, 아, 평면도잖아요. 이 평면도에서 봤을 때 선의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요. 위에서 봤을 때. 자, 그 다음에 우측면도에서 봤을 때는 선이 이렇게 생긴 선이 있어요. 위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우측면도에서 봤을 때는 이런 선이 있어요. 이런 선을 만들어야 돼요. 우측면도에서는 이렇게, 정면도에서는 이렇게 생긴 하나의 선. 이거를 추출을 할 겁니다. 그래서 Combined Projection을 실행을 해볼게요. 어, Combined Projection 실행을 하고요. 그냥 단순하게 이 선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선 눌러주시면 오케이를 누르면, 어, 이렇게 선이 하나 나오게 돼요. 이 선은, 어, 정, 평면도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생긴 선이고요. 우측면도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생긴 선이에요. 이렇게 삼, 삼각법에 입각해서, 어, 선을 만들었을 때, 어, 이 선을 원래 선이 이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선을 바로 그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평면도일 때는 이렇게 생긴 선이다. 그 다음에 우측면도일 때는 이렇게 생긴 선인데 이 선을 우리가 막바로 그릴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어, 삼각도법에 입각해서 선을 먼저 그린 다음에 이거를 뽑아내는 거예요. 추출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Combined Projection을 하실 때는 주의하실 게 항상, 어, 평면도에서는 이렇게 보이고 우측면도에서는 이렇게 보이는 원래의 선을 추출할 때 쓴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이 선이, 이 선의 길이가 뭐 이것과 뭐 높이가 이, 이 y 값이 다르다 뭐 이런 형태의 선을 짬뽕 시키는 게 아니에요. 위에서 봤을 때랑 이렇게 봤을 때 길이가 똑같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봤을 때도 이렇게 똑같아야 돼요. 자, 그래서 이런 형태로, 어, 혼합을 시킬 수 있는 커브가 Combined Projection입니다. 어, 이거는 예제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예제까지 하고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할게요. 어, 먼저 제가 새로운 파일을 하나 열고, 새로운 파일을 하나 열고 여기다가 깨끗하게 하나 그릴게요. 자, 여기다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 우리가 이제 그려볼 도면은요, 이겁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세, 어, 파이프같이 생긴 거를 그려볼 거예요. 이렇게 생긴. 자, 이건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여러분들이 그, 어, 이 파이프가 흐르는 관의 혀-, 그 길이, 그 경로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위로 갔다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갔다가 여기서 이제 축이, 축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죠. 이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엑스, 와이, Z의 축을 다 쓰는 그런 파이프예요. 이거는 선의, 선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갑자기 안쪽으로 들어가는. 그래서 스케치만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그런 선을 만들 때 이제 Combined Projection을 써야 돼요. 그래서 이 예제를 가지고 제가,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어, 제가 이제 스케치 모드로 들어갈게요. 자, 먼저 평면도부터 선을 하나 그려보도록 하죠. 자, 여기 보-, 도면을 보시면 평면, 이 위에 있는 게 평면도고요. 이 아래에 있는 이 녀석이 정면도예요. 그래서 평면도에 있는 선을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어, 자, 선을 한번 이렇게 그려보죠. 자, 먼저, 어, 여기 보시면 높이가 오십, 사십, 그 다음에 여기는 X축으로는 팔십만큼 되어 있네요. 그래서 높, 높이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오십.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사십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랑 여기는 팔십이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알 삼십이라고 되어 있는 선이 있어요. 여기, 여기 필렛 처리되어 있죠. 그래서 알 삼십을 주게, 줄게요. 그래서 필렛을 이용해서 이렇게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알 삼십 입력해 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완전 구속 깔끔하게 들어갔죠? 자, 이제 완전 구속이 됐는지 체크를 다 해주시고요. 스케치를 종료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Q를 누르게 되면 종료가 되고요. 자, 이번에는 우측, 어, 우측면도가 아니라 정면도로 가서 스케치를 그려볼게요. 자, 이번에는, 어, 정면도에서는 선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선이 있어요. 자, 그래서 선을 한번 그려보죠. 높이는 오십, 오십, 그 다음에 이 간격은 여기랑 똑같죠? 팔십. 똑같아야 되니까. 그래서 선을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오십, 오십 줄게요. 오십, 오십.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X값은 팔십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완전 구속이 들어가고, 여기 부분 마찬가지로 fillet을 줘야겠죠? 이 fillet 부분도 마찬가지로 알 삼십입니다. 자, 여기도 dimension을 이용해서 dimension을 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완전 구속 깔끔하게 들어갔는지 체크해 주시고 스케치 종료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제 스케치가 완성이 되면 이제 이거를 Combined Projection을 할 거예요. 평면도에서 본 모습, 그 다음에 정면도에서 본 모습은, 어, 모습일 때 이제 이거를 짬뽕을 시킬 거예요. Combined Projection을 이용을 할 겁니다. 자, 이 선 클릭, 어, tangent curve로 해, 해줄게요. 클릭, 그 다음에 여기도 클릭, 그 다음에 오케이를 하게 되면 이렇게 제삼의 커브가 하나 나오게 될 거예요. 이게 원래 이제 그 원래 커브라는 거죠. 이게 원래의 커브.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생긴 커브였고, 이렇게 정면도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생긴 커브라는 거예요. 삼 차원적으로 이렇게 휘어 있지만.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스케치들을 이제 뒷방에 숨겨주고요. 이 선에 이제, 어, 관을 뚫어줄 거예요. 이 파이프 관. 이 파이프 관의 그 두께는요, 외경은 이십, 안쪽 그 내경은 십육이네요. 그래서 십육, 이십 튜브를 이용을 해줄 거예요. 튜브, 그 다음에 선을 선택해 주시고, 어, 외경은 이십, 내경은 십육. 그 다음에 single segment로 바꿔주시고 오케이 눌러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파이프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어, 그 다음에 이 여기 육각볼드 같이 생긴 이 부분은 이제 뭐 여러분들이 굉장히 쉽게 하실 수가 있죠. 이거는 뭐 제가 따로 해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하실 거라 믿고, 어, 이 예제의 핵심은 이 파이프 중심관이 흐른, 중심관에 흐르는 이 경로를 여러분들이 그릴 수 있냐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Combined Projection을 이용해서 그려주시면 되게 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